폼롤러 끝에 앉아 무릎 세우고 누워주시고요. 목 풀어줄게요. 뒷목 푹 들어간 곳 후두골 부분을 폼롤러 끝에 대주시고 고개를 좌우로 왔다 갔다 천천히 움직이면서 이완시켜주세요. 눈을 감으시고요. 동작은 삼십 초씩 할게요. 어깨까지 쭉 눌려주세요.
Your front door. That is not what I came here for. Do you still carry all that weight?
이번에는 머리가 폼롤러에 닿도록 조금 내려와서 복부로 폼롤러를 눌러주시고요. 몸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척추를 지압해 주실 거예요. 중심 잡기 힘드시면 손바닥은 바닥에 붙이시고요. 편하게 호흡하시면서 척추 전체를 마사지 해줄게요. 극돌기가 느껴지실 거예요.
You said it's a promise. I said that I doubt.
가능하신 분들은 두 팔 앞으로 뻗어 날개뼈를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날개뼈도 같이 풀어줄게요.
Darkness has robbed me of my sight.
그 다음 어깨 풀어줄게요. 팔은 Y자, W자를 해줄 거고요. 가슴, 겨드랑이, 어깨 다 스트레칭 될 거예요. 가슴을 열어서 어깨 쭉 눌려주시고요. 가슴을 너무 과하게 신전시켜서 흉추가 폼롤러에 완전히 떠버리지 않도록 폼롤러를 계속 누르는 느낌 유지해주시고 호흡 Y자의 준비 내쉬면서 W자 후 W자 할 때 날개뼈를 모아주는 느낌이에요. 다음 큰 원을 그려줄게요. 손등 바닥에 쓸어 내리면서 마찬가지 어깨 풀어줄 거고요. 라운드 숄더에 좋은 동작이에요.
Almost there.
마시고
Soon we're floating in the air. Mm. So let it go, just let it be. Why don't you be you and I'll be me?
손바닥 바닥 찍고 또르르 굴러서 내려오시고 폼롤러를 목 베게 해주세요. 다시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왔다 갔다 하면서 목 풀어주시고 후두골 바로 위에 머리 부분도 폼롤러에다가 눌러주시면서 고개를 움직여보세요. 평소에 그쪽이 많이 긴장되어 있거나 두통 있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아요. 뭉친 부분 있으면 그쪽 좀 더 풀어줄게요.
Don't need an answer, just some kind of reply.
머리도, 머리도 지그시 풀어주세요.
This summer I'll be by your side. A wonder that you can't describe.
다음은 상체 일으켜서 등 위에 누워서 상체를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등과 견갑골 풀어줄게요. 목 불편하시면 손은 깍지 껴서 머리 뒤에 받쳐서 목 안정화해 주시고요. 어깨는 아래로 끌어내려줄게요.
I see you. How I see you. I'm looking now, it's really far. I felt a tingle in my heart.
그 자세에서 내 체중으로 상체를 틀어서 겨드랑이 지압해줄 거예요. 우리 몸 쓰레기통이에요. 여기가 꽉 막혀있으면 특히 겨드랑이 살이 절대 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아프면 아플수록 독소가 많이 쌓여있고요. 오십견 있으신 분들 여기 지압 잘해주시면 마사지 끝나고 팔 어깨 그냥 들어보시면 훨씬 가벼운 거 느껴지실 거예요.
I go round and round until every sound is a
호흡도 같이 해줄게요. 마시고 제자리 후 내쉬면서 반대쪽 비틀어주세요. 다음 흉추 스트레칭 할게요. 견갑골 하부에 폼롤러 두시고 두 손 머리 뒤 상체 뒤로 젖혀 어깨 이완해 주시고 호흡 마시면서 상체 다시 들어줄게요. 상체는 가능하신 만큼 내려주시고요. 등으로 밀어내면서 호흡 후 내쉴게요.
Somehow life goes on. The
등은 펴주시고요. 허리 쪽에 누우시는 거 아니에요. 견갑골 하부 쪽이에요. 역시 컵으로 등이 굽어있는 분들한테 너무 좋은 동작이에요.
chance, so I stole a glance at your pretty smile.
다음 완전히 앉아서 폼롤러를 뒤에 두시고요. 손바닥 폼롤러 위에 얹어 굴러가는 성질을 이용해서 어깨 스트레칭 한 번 더 해줄게요. 가능하신 만큼만 폼롤러 굴러주시고 복부 힘 잡고 호흡 마시면서 다시 제자리, 다시 굴려주시고 제자리 천천히 동작해주세요. 좀 더 멀리 가볼게요.
I've got something on my mind. I bet you know what I'm thinking about.
잘하셨어요. 다음 폼롤러를 겨드랑이 끼고 옆으로 누워서 겨드랑이를 좀 더 강하게 지압해 줄 거예요. 위쪽 무릎 앞에다가 두시고요. 상체를 앞으로 뒤로 왔다 갔다 해주면서 겨드랑이 지압해 줄 거예요.
You make me crazy in a good way. So come on, baby, let's talk.
좀 더 자극 원하시면 앞으로 나온 다리를 뒤로 보내서 지지해 주시고 몸을 위아래로 움직여주세요. 팔까지 가능하신 만큼 올라가 볼게요.
Let's talk about love. Yeah, baby, come and dance with me. You're everything I'll ever need. So let's, let's talk about love.
잘하셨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가능하신 만큼 해주세요, 여러분.
Can I take you out tonight? Kiss you in the There is no place I'd rather be.
앞뒤로 상체 왔다 갔다 해줄게요. 마시면서 앞으로, 내쉬면서 뒤로 후.
Come on, girl, we can take my car, drinking some beers in your favorite bar, yeah. You know I can't live without you. You
가능하신 분들은 위아래로 해줄게요.
in that good way. So come on, baby, let's talk. Let's talk about love. Like you and me all night, and let's talk about love.
잘하셨고요. 이제는 장 마사지 복부 지압 해줄 거예요. 그대로 엎드려서 먼저 상복부 위에 폼롤러 두실게요. 호흡 내쉴 때 폼롤러 깊숙이 복부 지압 해주시고 대동맥이 흐르고 있어서 맥박 뛰는 거 느껴보세요. 호흡 천천히 해주시면서 폼롤러 조금씩 아래로 내려주면서 명치 부분이 좀 딱딱하거나 소화 안 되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한테 좋고요. 자궁까지 아래로 이제 폼롤러 내려가면서 점점 뜨거워지실 거예요. 요거는 삼십 초 더 할게요.
Yeah, baby, come and dance with me. You're everything I'll ever need. So let's, let's talk about love.
천천히
Can I take you out tonight? Kiss you in the moonlight. There is no place I'd rather be. Come on, girl, we can take my car, drinking some beers in your favorite bar, yeah. You know I can't live without you. You make me crazy.
그대로 올라와서 폼롤러 가까이 있는 다리는 아빠 다리, 반대쪽은 엄마 다리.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폼롤러를 굴려주면서 옆구리 쭉 눌러주세요. 손끝까지 에너지 전달 쭉 뻗어주시고요. 마시고 제자리 다시 후 내쉬면서 쭉 뻗어줄게요. 마시고
Yeah, baby, come and dance with me.
셋,
You're everything I'll
다시 마시고 제자리 후 내쉬면서 넷,
Let's talk about love.
다섯, 마지막 쭉. 자, 반대쪽 할게요. 정렬 맞춰주시고 그다음에 손으로 쭉 뻗어서 옆구리 쭉 눌러줄게요. 후 내쉬고 둘, 길게 옆구리 눌러주세요.
I got something on
마시고 쭉 늘려주세요.
what I'm thinking about.
셋,
Let's talk about love. Like you and me all night, and let's talk about love.
넷. 골반이 최대한 뜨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다시 마지막 후.
Yeah, baby, come and dance with me.
네. 폼롤러 하체편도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팔꿈치 바닥에 대고 엎드려서 앞쪽 허벅지부터 풀어줄 거예요. 마찬가지로 동작은 삼십 초씩 할 거고요. 다리 길게 뻗어서 균형 유지하시고 폼롤러를 위아래로 굴려줄 거예요. 허리 꺾이지 않아요. 발을 외측으로 회전해 보시고요. 발끝 안쪽으로 모아볼게요. 발을 움직이면서 앞쪽 허벅지 골고루 마사지 할 수 있어요.
Talks to me the way he talks to me now. Life can
다음 몸통 옆으로 하셔서 허벅지 옆쪽 풀어줄 거고요. 반대쪽 다리 발바닥 바닥에 붙여서 중심 잡으시고 위아래로 폼롤러 굴려주세요. 승마살이라고 그러죠. 승마살 운동 요청이 많은데요. 승마살의 주 원인은 골반이 틀어져서 혈액순환 장애로 노폐물이 쌓이면서 살이 붙어서 볼록하게 나오는데요. 승마살이 고민이신 분들은 주사 생각하지 마시고 골반 교정이랑 요 동작 많이 해주세요. 팔꿈치는 바닥에 두셔도 되고 팔을 피셔도 상관은 없어요. 편한 동작 해주세요.
Come on, come on. Something in the way she looks at him, the way she looks at him now.
자, 돌아서 반대쪽도 할게요. 자세 잡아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위아래 폼롤러 굴려서 허벅지 옆쪽 부분 풀어줄게요. 승마살 빼려고 운동을 하시는데요. 운동보다는 사실 스트레칭이나 마사지가 먼저입니다, 여러분. 운동을 하셔도 살이 말랑말랑한 상태에서 운동을 하셔야 되고요. 스트레칭과 마사지만으로도 충분히 빼실 수 있어요. 몸에 노폐물이 많을수록 이 폼롤러 마사지가 경락하듯이 엄청 아플 거고요. 어, 좀 더 세게 받고 싶다 그러시면 폼롤러가 볼록볼록한 거 마사지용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 사용하시면 돼요. 다음은 햄스트링 허벅지 뒤쪽 풀어줄 거고요. 한쪽 다리를 올려서 허벅지 자극이 될 수 있게 눌러주세요. 자세는 몸통을 정면으로 하시는 방법과 한쪽 팔을 앞에 두고 몸통을 비스듬히 하셔서 내 체중을 이용해서 허벅지 뒷면을 눌러줄게요. 팔을 앞쪽에 두고 몸통을 살짝 비틀어주는 자세가 자극이 좀 더 되시고요. 한 세트, 두 세트 하시면서 두 개 다 해보세요.
잘하셨고요. 반대쪽 할게요. 자세 잡아주시고요. 몸이 많이 흔들리지 않게 팔 잘 지지해주시고 복부 힘 살짝 줄게요.
Let your body go and don't think twice. If you meet a stranger with the deepest eyes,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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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허벅지로 계속 폼롤러를 눌러주면서 해주세요.
come on, come on.
다음은 내전근 폼롤러 세로로 두시고 허벅지 안쪽 풀어줄게요. 다리 한쪽을 폼롤러에 걸쳐주고 허벅지 안쪽으로 왔다 갔다 폼롤러를 굴려주세요. 특히 다리 찢기 하시는 분들은 타이트했던 내전근을 늘려주면서 많이 아프실 텐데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도움이 되고요. 안박지 운동하시고 요 동작 해주시면 다음날 확실히 좋아져요. 호흡도 해주시고요. 보통 폼롤러가 몸에서 멀어질 때 호흡 내쉴게요. 허벅지 안쪽 시원하게 풀어주세요.
Of coming over and letting go of it all. Please move close to me.
다음 반대쪽 똑같이 해줄게요. 자세 잡아주시고 허벅지 안쪽으로 왔다 갔다 해줄게요.
Move close to me.
스트레칭과 운동 열심히 하시고 휴식과 영양 잘 해주시고 근육이 풀려야만 반복해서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기 때문에 폼롤러 마사지는 운동 전후에도 스트레칭 전후에도 평소 몸 뻐근할 때도 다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And in the dark, I started fighting 'cause I was scared of it all.
잘하셨어요. 다음 폼롤러를 무릎 아래에 두고 누워서 엉덩이 살짝 들어서 폼롤러를 허리 부분에 대주시고요. 무릎을 옆으로 왔다 갔다 천천히 눕혀주면서 허리를 눌러줄 거예요. 허리가 꺾여버리지 않도록 두 발로 힘을 조절하면서 중심 잡아주시고요. 옆쪽 허리 라인 스트레칭도 되시고 허리를 시원하게 눌러주면서 잠시 멈췄다가 천천히 동작해주세요. 여러분 꼭 매트 사용하시고요. 매트 없이 맨바닥에서 하면 미끄러워서 자세가 안 잡힐 거예요. 매트는 기본.
다음은 엉치뼈 아래에 폼롤러 두시고 복부 근육 살짝 잡고 두 다리 올려서 다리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해줄게요. 평소 잘 쓰지 않는 근육이기 때문에 엄청 시원하실 거고요. 다리 가능하신 만큼 쭉 내려가 볼게요. 허리도 같이 스트레칭 해주면서 마사지 해주세요.
Love me differently, differently.
복부 속근육 잡으시고 두 다리 바닥에 내려서 폼롤러 이번에 엉덩이에 대주시고요. 다시 복부 힘 잡고 두 다리 올려서 마찬가지로 두 다리 양쪽으로 체중 실어서 왔다 갔다 엉덩이 풀어주세요. 스쿼트나 런지, 엉덩이 운동하시고 이렇게 잘 풀어주시면 hip up 운동을 더 강도 있게 더 자주 많이 할 수 있어요.
Isn't any way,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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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호흡도 해주시고요. 내려갈 때 후 내쉴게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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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Don't you know there is a light without wire?
복부 힘 잡고 다리 바닥에 내려두시고 다시 폼롤러 엉치뼈에 대주시고요. 한쪽 다리 가슴으로 당겨주고 반대 다리는 쭉 뻗어서 스트레칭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 호흡하실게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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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ere's a state where I can't fight back. Let us never come down. Anyway, we did less than trying. That is not more than
자, 그 다음 내려간 다리를 올려서 반대 발을 무릎에 걸쳐주시고 다리 안쪽으로 손을 넣어서 다리를 가슴으로 잡아당겨줄게요. 이거 골반 교정하시면서도 많이 하셨던 동작인데요. 바닥에서 하시면 허리 뒤쪽까지 스트레칭이 되시는데 이렇게 하시면 고관절과 골반 스트레칭을 좀 더 깊게 하실 수가 있어요. 폼롤러로 엉치뼈 받치고 있어서 허리 부담 전혀 되지 않고 다리를 좀 더 가슴 쪽으로 신전시켜 볼게요.
Don't you know there is a light without wires? And today it's gonna fall apart. And when you need it to be facing the obstacles, but there's no
천천히 다리 풀어 가슴으로 당겼던 다리 그대로 가슴 쪽으로 더 가까이 당겨주시고 그 반대쪽은 바닥으로 내려줄게요. 바닥 꾹 눌러주시고요. 스트레칭 해주세요. 내려간 다리는 최대한 무릎을 펴서 쭉 뻗어주시고요. 발바닥은 최대한 바닥 터치.
We did less than trying. That is not more than right. Will you hold me when it's cold? I know you would, you got a friendly soul.
내려간 다리 그대로 올려주고 반대발 무릎 위에 걸쳐 다리 안쪽으로 손 넣어주시고요. 가슴 쪽으로 다리 당겨줄게요.
Everywhere I know you got my back. Everywhere I know you got my back.
다리 풀고 두 발은 천장 위로 쭉 뻗어 양쪽으로 다리 벌려줄 거예요. 공간 부족하시면 조금 이동하셔서 두 다리 벌려주시고요. 골반을 열어주고 발끝은 flexion 앞으로 굽혔다가 extension 쭉 펴주면서 발끝까지 스트레칭 해줄게요.
We're spreading color around us. We're lighting up the sky, it's what we do.
두 손으로 다리 꾹 계속 눌러줄게요.
We shouldn't care about anyone or anything that brings us down. So come on now, let's be free. Just be yourself.
다리 모아서 복부 힘 잡고 두 다리 바닥에 내려주시고 엉덩이 들어서 폼롤러 아래로 빼주시고요. 손으로 바닥 짚고 일어나서 이번에는 한쪽 다리 접어서 정강이 부분 폼롤러 위에 대주시고 풀어줄 거예요. 반대쪽 다리는 쭉 뻗어주셔서 지지하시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줄게요.
What you like to do.
접은 다리를 좀 더 비스듬하게 하시면 좀 더 자극되실 거예요.
Ain't no one stopping you, stopping you. Try to express yourself in your own way.
꾹 눌러주시고 반대쪽 할게요.
And we could have some fun, have some fun. No problems coming in our way. I will like you just the way you are. And you will like me just the way I am. And I will like you just the way you are, the way you are. Oh. Keep on doing what you do, doing what you do. Just keep on doing what you do, doing what you do, doing what you do, what you
너무 시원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저는 이거 하면서 제가 짰지만 동작 하나하나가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여러분도 만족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이번에는 두 다리를 모아서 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두 다리를 또 모아서 하면은 자극하는 부분이 조금 또 달라요.
We shouldn't care about anyone or anything that brings us down. We shouldn't care about anyone who brings us down. Doing what you do, doing what you do. Just keep on doing what you do, do.
잘하셨고요. 그대로 엉덩이 바닥에 두고 앉아서 다리 쭉 뻗어 종아리를 폼롤러 위에 둘게요. 두 다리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 종아리 부분이 두둑두둑 마사지 되실 거예요. 종아리 골고루 폼롤러를 위아래로 이동시켜주면서 마사지 해주세요.
Do what you do, what you do, do what you do. Do what you like, do what you like to do, do what you like, do what you like to, what you like to do.
How long do I have to stay?
다음은 폼롤러를 다리 위에 두고 엉덩이살 뒤로 빼주시고요. 폼롤러에 굴러가는 성질을 이용해서 손으로 폼롤러를 굴려주시면서 상체를 숙여줄게요. 폼롤러 굴리면서 호흡 내쉬고 돌아오면서 마실게요.
So easy to remember, but too hard.
허리 뒤쪽과 허벅지 뒤쪽 늘려주세요. 동작 반복할게요.
Just a cry out. And if we weren't worn out, our love is here to stay.
다음은 바닥에 무릎 꿇어서 폼롤러를 종아리 위에 올려두시고요. 그대로 앉아주세요. 좌우로 상체 흔들흔들 하시면서 종아리 마사지 해줄 거고요. 종아리 운동도 요청이 많은데요. 종아리 역시 혈액순환 문제로 다리가 굵어지는데 이렇게 폼롤러로 꽉꽉 눌러주면 말랑말랑해지면서 붓기도 빠지고 혈액순환이 되면서 살도 빠지는 효과가 있어요. 티비 보면서 이렇게 폼롤러 위에 앉아서 종아리를 풀면 좋고요. 엄청 아프기 때문에 아픔을 좀 잊으려면 좋아하는 드라마 보실 때 하면 좋겠죠? 좀 더 자극 느끼시려면 상체를 뒤로 젖혀주시면 돼요. 제자리에 돌아오시고요. 다음은 일어나서 폼롤러 위에 올라설 거예요. 처음에 올라설 때 벽을 잡고 올라가시고요. 발바닥에 자극하실 거고요. 몸의 균형을 잡기 위해서 발목 운동도 되시고 우리 몸의 전신 근육을 다 쓰실 거예요. 중심이 잘 잡히시는 분들은 오히려 폼롤러를 살짝살짝 굴려주면서 계속 중심 잡기 위한 운동을 하시고요. 마지막 동작이에요. 집중해보세요.
Come on and take my hand. Just come on and take my
아, 벌써 다 됐어요? 한 번 더 할까요? 가능하시면 삼십 초 더 하겠습니다.
발바닥에 오장육부가 다 연결되어 있어서 이렇게 자극 주시면 우리 몸 전체를 다 만져주는 효과가 있어요.
조금씩 이렇게 왔다 갔다.
오랜만에 했더니 재밌어서 일 분을 채우겠습니다.
So is there a secret to keep you safe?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잘 따라와 주셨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
영상 좋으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하기도 해주세요.
So is this just a crowd? And if we weren't worn out, all of is here to stay. Just a spark.